안녕하세요. 잔잔바리 미용 채널의 궁달언니입니다. 오늘의 고객님은 언제나 알아서 잘라주세요 하는 분이신데요. 조만간 해병대를 한번 보내드릴까 생각 중입니다. 필승! 먼저 길이는 턱선보다 짧게 라인을 잡아줍니다. 45도로 lift up해서 커트. 몸의 움직임 없이 스퀘어로 진행합니다. 45도의 스퀘어 라인. 두 번째 블로킹은 아래 가이드에 맞춰 45도로 커트합니다. 몇 도요? 45도. 사선 슬라이스를 이용하면 뒷가이드와 아래 가이드가 확실하게 보이기 때문에 커트가 술술 진행됩니다. 어렵지 않겠죠? 자, 지겹게 얘기하지만 체크는 필수입니다. 항상 크로스 체크 잊지 마시고 해주세요. 오버존은 아래 가이드에 맞춰 연결. 계속 보다 보면 커트의 패턴들이 보일 거예요. 사이드는 앞쪽이 살짝만 길어지게 커트하기 위해 귀 뒤로 넘겨 길이를 확보해주고 다시 넘겼던 머리와 넘기지 않은 머리를 연결 커트합니다. 그리고 무게감을 줄이기 위해 lift up해서 커트. 쉽죠? 어렵지 않아요. 보면 아시겠지만 첫 번째 가이드만 잘 잡아놓으면 두 번째, 세 번째 블로킹은 연결만 해주면 되니까 혹시 손가락이 힘들어하면 발가락으로 잘라도 무방합니다. 그 정도로 쉽다 이거죠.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보브컷 어려워 마시고 계속 연습해 주세요. 영상도 계속 보시고요. 그라데이션과 레이어 커트를 공부하고 싶은 궁둥이 여러분을 위해 댓글란에 책 추천해 놨으니까요. 꼭 확인해 주세요. 궁둥이 여러분의 커트 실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top과 코너를 정리하면 기본 커트는 마무리가 됩니다. 어렵지 않죠? 아, 아니구나. 앞부분의 라인도 정리를 해야 진짜 기본 커트가 완성됩니다. 부드러운 연결을 위해 앞쪽도 커트.
집에서 손질할 때 손이 쑥쑥 들어가게 하려면 D포인트 컷을 반드시 해줘야 합니다. 일반 틴닝 가위로 틴닝질 해서는 커트의 맛이 안 살아요. 뭔 말인지 아시죠? 그리고 보브는 목선이 또 깔끔하게 떨어지는 게 예입니다. 저 뒤에 딸내미가 기다리다 지쳐 꿈나라 여행 중이네요. <laughs> 귀여워라. 사이드의 질감적인 측면에서 소프트한 흐름을 주기 위해 디테일한 슬라이싱 컷을 꼼꼼하게 진행합니다. 자, 마무리된 모습을 볼까요? 짜잔! 어때요? 해병대 가기 전 마지막 보브컷 치곤 예쁘죠? 딸내미도 푹 주무시고 일어나셨네요. 지금까지 보브컷을 좋아라 하는 궁달언니였습니다. 연습만이 살 길이다. 안녕.